네, 안녕하세요. 아마추어 철학자 정태문입니다. 네, 방금 출근을 하였어요. 방금 트럭에 이렇게 앉았습니다. 네, 오늘은요, 이 통신 장비죠. 네, 이 통신 장비에 대해서, 차에 있는 통신 장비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우리 통신 장비에는 제가 회사마다 좀 다른데요. 현재 제가 쓰고 있는 이 장비는 Coretex라는 장비인데요. 그리고 그전에는 원어에서는 콜캄이라는 걸 썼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옆에 있네요. 이거는 피플렛인데요. 옛날 피플렛이라고 있죠. 네, 이건데 옛날 버전인데요. 이걸 뭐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 이제 이걸 떼지도 않았네요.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것을 어떻게 입력하고, 그리고 이 통신 장비를 사용하는 목적은 회사와 커뮤니케이션 한다든지 아니면 제 시간, log라고 그러죠. 제 일정을 관리하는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하루에 트럭커는 14시간을 일을 할 수 있거든요. 그 중에 11시간은 운전만 할 수 있죠. 예, 그래서 그 시간들을 갖다가 잘 지켜야 되거든요. 그리고 한 번은 8시간, 일을 시작한 지 8시간 이내에 30분 break time을 가져야 됩니다. 네. 그런 거 갖다가 어떻게 제가 입력하고 어떻게 이걸 갖다가 사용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로 보면요. 저 오늘 들어오자마자 파워를 켜고 이 버튼을 누르면요. 네, 파워가 들어왔네요. 그럼 제 기본적으로 또 하나 팁을 드리면요. 이것은 어떤 차에 상관없습니다. 제가 다른 차를 사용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다른 차에 가서 제 정보만 넣으면 그 차를 갖다가 똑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차에 이렇게 하나에 할당된 게 아니고요. 어느 차에 가든지 상관없습니다. 제 정보만 넣으면 어느 차에 이 Coretex를 사용할 수 있고 그 차를 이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먼저 제 번호가요. 네, 그러면 여기 보니까 다시 패스워드를 넣으라고 나오네요. 네, 제 패스워드를 넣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초기 화면이 스크린이 떴네요. 네, 지금 상태가 지금 요 상태가 지금 제 상태를 얘기해 주는데요. Off duty, 제가 지금 일을 안 하고 이제 일을 쉬는 단계 off duty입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앞으로 지금 일을 시작할 거니까 on duty 있죠? 네, on duty를 갖다 버튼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보면 제 정보가 나와 있죠. 네, 그죠? 네, 여기 보면 제 이름도 나오고요. 네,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on duty를 누르면 다음에 어떤 게 있냐면 continue 뭘 할 거냐면 add trailer. 그러니까 제 이 truck number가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트레일러거든요. Trailer number를 넣으라고 나오네요. 그럼 제가 인보이스를 찾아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인보이스에 보니까 오늘 인보이스 보니까 604520. 예, 이걸 누르고 add trailer를 누르고요. 여기다가 해서 네, 604520 이렇게 해서 바로 여기 보면 네, add unlisted trailer 있죠? 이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시 또 바뀌죠? 그럼 여기 보면은 예, You are about to assign a listed trailer 이거 나와 있죠? 그럼 다시 한번 confirm하는 단계입니다. 이걸 다시 눌러서 다시 한번 이 번호를 그대로 기입해 두는 거죠. 604520. 네, 그렇게 해서 여기 보면 작업이 다 됐다는 done. 그리고 여기 add trailer를 누르면 이제 완전히 이렇게 들어왔죠. 네, 제 트랙터 트레일러 두 개가 완전히 이렇게 번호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continue를 버튼을 누르면 네, do you wanna change your duty status to yard move? yard move는 여기서 이게 터미널 안에서 이제 움직이는 거거든요. 네, 이것은 뭐 특별히 다른 어떤 lock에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터미널 안에는요, 그 인공위성에서 이걸 추적할 수 있는 그 어떤 그 무선 시스템을 갖다가 이렇게 무력화시키는 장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괜찮습니다. 네, 다 두 번을 한번 바뀌고요. 그럼 여기 두 개 볼 거는 이제 올라왔죠. 여기 태문정 나와 있고 11시간 이제 운전을 할 수 있다. Driving remain 11시간 운전할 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상태가 지금 yard move라는 상태가 나와 있고요. 옆에는 다른 이제 어떤 정보가 나와 있는데 manifest는 오늘 delivery 갈 거, 그 manifest 정보를 입력하는 건데요. 보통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귀찮아서 <laughs> 날려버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certified log 있죠. 이거는 항상 yesterday 어제 거죠. 아침에 오면 어제의 log를 갖다가 검토해서 특별한 이상이 없으면 그냥 어떤 루틴이죠. 그냥 certified 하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누르면 히트하면 이런 식으로 뜨죠. 제가 어제 일한 시간들이 이렇게 어떤 식으로 일을 했는지 몇 시간 일했고 다 나옵니다. 이걸 갖다가 뭐 굳이 뭐 검토할 필요는 없고요. 다시 와서 위에 보면은 네, 이거 이제 어제 그죠. 제가 오늘은 Wednesday니까 어제 한 일인데 이걸 갖다가 위에 보면 certified라는 항목 있죠. 네, 여기를 갖다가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 너 지금 그 잘 이때까지 보여준 게 잘 뭐 틀린 게 없느냐 이렇게 묻죠. 그럼 그냥 agree 하면 됩니다. 뭐 틀린 게 없으니까요. 네, 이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네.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일을 시작하면 되는 거고요. 이제 점심시간 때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업데이트. 네, 이제 시간이 흘러서 이제 30분 정도를 쉬어야 될 때가 됐네요. 지금 lunch time이니까 사실은 lunch time이지만 지금 늦게 시작했으니까 dinner time이 되겠는데요. 네, 이것을 보통 우리가 시작해서 8시간 전에는 제가 30분을 갖다가 우리가 의무적으로 30분을 쉬어야 되거든요. 8시간 전에요. 그래서 보통 6시간에서 8시간 사이에 그 점심시간을 아니면 30분을 쉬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총 14시간을 갖다 일할 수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너무 빨리 쉬어버리면, 예를 들어서 뭐 4시간째 쉬어버리면 4시간째 쉬고 그리고 8시간 더 하면 12시간 되는 때 또 한 번 쉬어야 되잖아요. 8시간 이후에는 또 쉬어야 되거든요. 30분을요. 그래서 보통 6시간이 미니멈이죠. 6시간을 한번 때 쉬면 아무리 뭐 해도 14시간까지는 갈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6시간 이후에 그렇다고 8시간 지나면 안 되니까요. 6시간하고 8시간 사이에 보통 우리가 30분 브레이크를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것도 이제 또 8시간까지인데요. 7시 59분에 마지막 버튼을 눌러서 lunch time 30분 브레이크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7시 반에서 30분을 채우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8시까지, 7시 50분까지 시작하는 시간이 그까지 8시간 안에 하면 된다는 것이죠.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네, 버튼을 누르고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간단합니다. 이거 와서 온두리가 있잖아요. 이걸 눌러서 그냥 여기다 보면 브레이크, 이걸 딱 누르시면 시간이 가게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브레이크로 바뀌었죠. 네, 하루 일과를 마치고 터미널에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 여기 보면은 오늘 3시간 28분이 남았네요. 그죠? 그 14시간에서 3시간 28분이 남았으니까 오늘 제가 지금 현재까지 10시간 한 30분 정도 일했네요. 그러면 30분은 이제 break time이니까 제가 오늘 10시간 정도 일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평소에 비해서는 좀 빨리 마친 것 같은데요. Anyway, 10시간 정도는 일했습니다. 보통은 한 10시간 반, 11시간 정도 일하는데요. 오늘 하여튼 간에 이렇게 돌아왔고요. 그다음에 마무리하고 이제 집에 가서 쉬어야죠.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기 가서요. 아주 쉽습니다. 마무리하는 작업은 여기 가서 자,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sign out 이 버튼을 갖다가 여기서 이제 user 이걸 누르면 됩니다. 네. 그러면 sign out을 갖다가 태문정 sign out 이 표시가 나오죠. 다시 한번 sign out을 누르게 됩니다. 다시 한번 confirm을 다시 한번 묻습니다.
네. Off duty confirmation. Would you like to change status to off duty? 예. 그러면 여기서 뭐죠? 예, off duty 이걸 다시 한번 딱 누르면, 예, 이렇게 다시 아침에 원래 위치에 사인을 해야 되는 원래 위치로 완전히 sign out이 되고 오늘 마무리가 이것으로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네, 저는 집에 가서 쉬겠습니다. 오케이, bye now.